그리스도인의 전략적 요충지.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6절로 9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인의 전략적 요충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사단의 공격에 대항하여 강화되어야 할 세 가지 전략적 요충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과 마음과 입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지키기 위해 호흡이 있는 동안 싸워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전략적 요충지는
첫째, 생각입니다.
사람은 생각을 통해 알고 사고하며 상상하고 기억하며 깨닫게 됩니다. 지식, 이성, 지혜, 총명은 생각에 속한 것으로 사람의 생각이 중요한 것은 행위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하와의 마음을 먼저 공격한 것이 아니라 하와의 생각을 공격했습니다. 생각을 공격하는 것이 가장 성공적일 수 있다는 것을 사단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생각이 다 내 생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있고 사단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생각이 어느 쪽에 사로잡히느냐에 따라서 생명에 이르기도 하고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고 지혜의 말씀의 은사나 지식의 말씀의 은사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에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사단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러한 사단의 속삭임을 듣고 영향을 받아 생각의 늪에 빠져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생각을 통찰할 수는 없지만 생각에는 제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점검하지 않으면 무의식 중에 사단의 제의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만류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갑자기 귀신 들렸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베드로의 생각 속에 불어넣은 어떤 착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영적 전쟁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일어납니다. 이것은 옳지 않은 생각이 떠오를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때입니다. 모든 악한 생각이 사단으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지만 사단이 감정을 충동질하고 거기에 악한 생각을 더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갑자기 영적인 지도자나 부모, 형제, 상사, 부하 등 특정인에 대한 잘못을 따지며 분노와 비판으로 가득 찰 때입니다. 비판적인 의식이 있었거나 미워하기로 마음먹은 것은 아닌데 이러한 생각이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것은 사단으로부터 오는 것일 수 있습니다.
또 자신의 생각을 소홀히 함으로 생각이 비좁아지고 고지식하고 강팍해지고 때로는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갑자기 미움이나 분노의 감정이 올라올 때나 강팍해지거나 불면증에 시달릴 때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생각의 출처를 점검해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사단은 사람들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인간관계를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생각을 다스리지 못하고 사단이 던지는 생각에 끌려다니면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고 남을 의심하며 불안, 공포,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매사를 부정적인 시각으로 남을 의심하는 것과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점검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또 상대방이 지금까지 잘못된 삶을 살아왔기에 그 사람에게 속지 않기 위해 조심하는 것과 모든 사람을 의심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가 연합하지 못하도록 사단은 이간질의 영을 교회에 침투시키는데 이러한 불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면 불행하게 됩니다. 사단이 즐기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남편이나 아내, 영적인 지도자, 친구, 상사, 부하 또는 하나님 또는 어느 특정한 지역이나 특정한 나라의 사람들에 대해 비판 정신으로 가득 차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거짓의 아비요, 형제를 참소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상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하나님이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상상력이 집과 자동차, 가전제품들을 만들었습니다. 인간에게는 생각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창조적인 능력이 사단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라는 욥기 3장 25절의 말씀처럼 어떤 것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게 되면 그 상상력을 통해 실제로 그것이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의 상상력에 거짓된 것과 바르지 못한 것을 주입시키는 것입니다. 설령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도 걱정하며 두려워하도록 하여 심령을 괴롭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단의 접근을 허용하면 사단은 우리의 창조성을 왜곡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상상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사단이 던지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생각들을 수용하게 되면 비난, 살인, 폭력, 의심을 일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상력이 거룩치 못한 악한 생각으로 더럽혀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로 5절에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여기에서 견고한 진을 주제에 맞추어 보면 생각의 견고한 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견고한 진은 잘못된 생각, 불신, 낙담, 두려움, 부정적인 생각들을 통해 우리의 생각 속에 지어진 공중누각들입니다.
견고한 진이라는 표현은 쉽게 무너지지 않음을 암시하고 있는데 사실이 그렇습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생각들은 일생을 살아오는 동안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헤어나오려고 노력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을 인지하게 되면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단의 올무에서 벗어나 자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 가진 공통된 견고한 진이 있는데 그것은 열등감과 죄책감입니다.
열등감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는 못생겼어. 너는 그것을 평생 이룰 수 없어. 너는 가치 없는 존재야. 너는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해.
이러한 열등감의 갈고리는 우리를 다른 사람과 경쟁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게 합니다. 사단은 또 다음과 같은 죄책감을 심어줍니다.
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 너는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없어. 너는 하나님과 친밀할 수 없어. 죄를 반복하는 너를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아.
이러한 열등감과 죄책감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받아들일 때 무너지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정체성과 자존감을 가질 때입니다. 이것이 말로는 간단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는 많은 기도와 자신과의 오랜 싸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정체성과 자존감을 가져야 합니다. 생각은 우리의 입속에 들어가는 음식과 같습니다. 우리는 의식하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서도 썩은 과일을 먹을 땐 자동적으로 내뱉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생각과 상상력을 다루는 것은 자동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생각과 상상들이 신뢰할 만한 것인가를 점검하기 위해 생각의 문 앞에 보초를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로써 거짓된 것, 정의롭지 못한 것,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들은 성령의 검으로 자르고 생각의 늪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생각에 대하여 경계를 서는 것이 영적 전쟁의 일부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도록 영향을 주어 우리를 무력화시키고 우리의 날과 달을 훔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전략적 요충지는.
둘째, 마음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성경이 마음에 대해 언급할 때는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데 영적 전쟁과 관련해서는 태도와 감정을 의미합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동성애를 하고 도적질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대부분 분개하며 교회의 직분을 박탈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게 될 것입니다.
또 앞에서 조직을 이끄는 사람이 열정적이기는 하나 반항적이고 독선적이고 논쟁적이고 잘난 척하고 오만하고 화를 잘 낸다면 그 사람을 해고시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말씀은 우리가 절대로 분노를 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분노를 다스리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자존심이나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분노하게 되면 그것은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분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괴롭게 하는 모든 잘못된 태도가 마귀에게 공격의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사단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잘못된 태도가 드러나는 대로 바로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과 동시에 우리의 모든 나쁜 태도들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거짓, 위선, 탐욕, 교만, 불순종, 자기 자랑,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이기심, 세상의 가치로 사람을 평가하는 것, 용서하지 못하는 태도 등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을 운용하고 결정을 내리고 잘못된 태도를 고쳐야 하는 매일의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일 밥 먹고, 씻고, 양치하고, 옷 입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의 일이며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듯이 잘못된 태도를 다룰 때는 이와 같이 책임있게 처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의 태도를 다스리는 매일의 책임을 감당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책임은 새신자라거나 혹은 힘이 다 빠졌다거나 이해하지 못한다는 등의 그 어떤 이유로도 무시될 수 없습니다. 사단이 우리의 태도를 조롱할 수 있기 때문에 책임있고 성실하게 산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교만과 불순종 가운데서 지낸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만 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든다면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있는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신의 태도가 그리스도인다운가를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면 많은 것을 잃어버릴 것 같고 육신적으로 누리는 것들을 누리지 못할 것 같아 망설인다면 영적인 부분에서 많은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왕 하나님을 믿는 것 제대로 믿어보자고 결심하고 순종을 결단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에 사단의 올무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태도, 모진 태도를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묵인한다면 사단에게 자리를 제공해 주게 됩니다.
이처럼 자기 삶 속의 쓴뿌리가 무성히 자라도록 한 사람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모든 일이 자기를 성가시게 만들기 때문에 화를 내고 비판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 대한 불만을 내뱉는 것입니다. 결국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 환경이나 남편, 아내, 조직 등을 교체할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쓴뿌리의 모습이 드러날 때 우리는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쳐야 합니다. 쓴뿌리나 나쁜 태도를 자라도록 방치하면 시간이 갈수록 이것을 제거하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뿐 아니라 쓴뿌리의 결과는 신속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쓴뿌리가 확산되고 더 깊어지기 전에 쓴뿌리를 자신의 삶으로부터 뽑아내야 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을 모질게 대한다는 것을 알았다면 우리는 해가 지기 전에 우리의 악함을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가 악함, 불순종, 자만, 교만, 불신 등을 묵인하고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나는 반항기가 있어 예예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나는 모든 일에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만일 여기에 마귀적인 것이 없다면 이 말은 해롭지 않고 생동감 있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리의 파멸을 열망하는 사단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는 영적인 패배로 이끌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변화를 거부할 때 마귀에게 시달림을 받게 됩니다. 변화되기를 거부하는 잘못된 태도로 인해 사단에게 자리를 내어줌으로써 자신의 성격, 결혼, 그리고 인간관계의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잘못된 태도를 드러내 보이시면 우리는 그것을 신속하고도 철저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본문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고 했습니다. 잘못된 태도를 다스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부정적인 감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감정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정을 갖고 계시며 우리에게 감정을 선사하셨습니다. 감정은 우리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감정이 없다면 우리는 회색빛의 개성 없는 존재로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시기, 질투, 미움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불어넣어 사람들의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방금 읽어드린 본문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감정과 잘못된 태도를 다스리는 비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과 잘못된 태도를 다스리는 비결은?
첫째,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자신을 과대평가나 과소평가가 아닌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이 온전한 삶을 사는 열쇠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함이란 행위에 있어서의 완전함이 아닙니다. 우발적인 어떤 잘못도 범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함이란 우리가 결코 분개하거나 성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완전함이란 우리 삶 속에서 잘못된 것들이 발견되면 자신을 낮춤으로써 다스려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삶 속에서 교만이 드러날 때마다 자기 의, 자기 지식, 교만, 우월감, 신분의식을 회개하며 다스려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과 잘못된 태도를 다스리는 비결은?
둘째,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염려는 두려움과 불신을 나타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의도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훈계들 중 겸손할 것과 염려치 말 것이 영적 전쟁에 있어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이 사단의 거대하고 치밀한 지배를 받습니다. 사교, 점술, 동양 종교, 철학, 인본주의, 음란물, 마약, 살인 등 모든 악이 사단의 지휘를 받습니다. 이러한 악의 거대하고 치밀한 구조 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지탱시켜주는 세 가지 지지대가 있는데 그것은 교만과 불신과 두려움입니다.
사단이 하는 모든 일들과 사단의 본성은 교만과 불신과 두려움으로부터 비롯되는데 이러한 것을 우리 삶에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신을 낮춤으로써 교만을 다스리고 염려를 하나님께 맡김으로써 불신과 두려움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과 잘못된 태도를 다스리는 비결은?
셋째, 근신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본문 8절에서 근신하라고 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근신한다는 것은 항상 깨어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사단과 대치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인식할 때에 자신의 감정과 태도를 하나하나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겸손하며 염려하지 말며 근신하고 깨어있으라고 말하는 이유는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적이 사단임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사단이 모든 사람의 삶에 침투하기는 하지만 개별적으로는 공격하지 않는 모호한 세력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 대한 사단의 가장 성공적인 공격은 전체로서 교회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개개인에 대한 공격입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닌다는 말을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 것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사단이 자신을 대적하지 못하도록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 것도 있지만 삶 속에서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두려움, 근심, 걱정, 염려를 주는 것도 포함됩니다.
또 우리의 약점을 공격하여 분노하게 하고 음란하게 하고 반항하게 하고 싫증나게 하고 짜증나게 하는 것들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지면 돈만이 목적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신 직업이나 사업을 기도해보지 않고 바꾸게 됩니다. 또 화가 나거나 싫증이 나거나 개선의 여지가 없다는 생각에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뜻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사단은 우리가 약할 때 유혹하고 공격하는 것이 본성입니다. 인본주의 철학은 좋으면 하라고 하는데 이것은 자기중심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느낀다는 것 속엔 선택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느끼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만족감을 누리게 됩니다. 내 기분이 어떠하든, 내가 우울하고 굴욕적이든 무언가가 나에게 좌절을 주고 상처를 주고 실망시키고 환멸을 느끼게 하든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로 선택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가 움직일 곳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는 이곳에서 움직이지 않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절망의 구덩이에 빠져 있을 때도, 부당하게 취급당할 때도, 다른 사람이 우리를 실망시킬 때도, 우리의 모든 감정이 우리에게 움직이라고 혹은 멈추라고 할 때에도 계속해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성숙함입니다. 이러한 결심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사단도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전략적 요충지는
셋째, 입입니다.
사람들은 직간접적인 말로 상처를 입는데 이렇게 말로 인한 상처는 신체를 손상시키는 것과 같은 상처입니다. 말이란 생명을 가져오기도 하고 사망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영적인 능력을 가져오는 마음의 자세와 결합되어 있습니다. 입이 거룩하게 구별되었을 때는 계시를 보여주는 설교나 메시지를 통해 영적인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설교자의 말과 정의로운 마음은 성령께서 우리의 정신과 마음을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열어놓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성령으로 거룩하게 됨으로써 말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진리, 정의, 생명을 위한 성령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기만, 비난, 죽음을 위한 사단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은 음악과 같은 매체입니다. 매체는 선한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말은 힘을 가졌습니다. 만일 말이 아무런 힘도 없고 하나님께서 자기 계획대로만 일하신다면 우리는 기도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면 말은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을 갖게 됩니다. 잠언 18장 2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지키는 것이 중대한 일이라는 것은 욥의 이야기에서 나타납니다. 고통스럽고 화나는 모든 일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억눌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괴로움을 겪는 가운데서 욥이 잠잠히 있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고 입술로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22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기 2장 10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욥이 입술로 죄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은 욥의 삶에 접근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입술로 죄를 짓는 방법은 수없이 많기 때문에 사단은 우리의 말들을 부추깁니다. 그것은 으레 누군가가 거기 없는 어떤 사람에 대해 악의 없는 견해를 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견해는 관찰이 되고 관찰은 우려가 되고 우려는 비판이 되고 비판은 비난이 됩니다. 또 가혹한 말을 사랑의 언어로 미화시키기도 합니다. 야고보서 3장 10절을 보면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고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우리 입으로부터 초자연적인 축복을 놓치거나 사람들에 대한 사단의 공격을 지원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세우고자 하시는 것을 비방할 수도 있습니다. 거의 모든 조직에는 불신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모든 계획과 모든 일에서 결점과 불가능성을 발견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모든 사람이 그 일은 될 수 없어 라고 믿을 때까지 부정적인 말을 함으로써 집단 전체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13장의 10명의 정탐꾼이 한 것처럼 부정적인 보고를 확산시키는 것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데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고자 하시는 일을 훼방하기 때문입니다. 말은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영적인 능력을 갖습니다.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말들은 우리와 다른 사람을 더럽힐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말해서는 안 될 것을 말하려고 할 때 입술을 굳게 다문다는 규율을 가지고 입을 지켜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사단의 공격에 대항하여 강화되어야 할 세 가지 전략적 요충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과 마음과 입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마음과 입을 지속적으로 지킬 수 있다면 우리의 삶에 사단이 접근하는 것을 거부하게 될 것이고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입을 잘 지켜 죄의 유혹과 사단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입을 늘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